보면서 행복한 깨달음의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금년도 이제 일기가 다 돼가네요. 하나씩 남았습니까? 2020년도 시작하면서 정말 좋은 내용을 우리는 함께 나누었습니다. 히브리서라고 하는 이 총 주제를 가지고 히브리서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하나씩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저는 이 히브리서를 공부를 하면서 언제 시간이 있으면은 히브리서 한 과를 한 5번씩 해서 그래 하면 한 60번 되지요. 제가 저녁에 말씀을 좀 이 내용을 가지고 좀 준비를 해서 한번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하고 싶은 내용이 하도 많아가지고 언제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기억될 말씀, 히브리서에 나오는 내용들이 다 중요하고 다 엄청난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기억절의 말씀 진짜 엄청난 말씀입니다. 어떤 엄청난 말씀인지 오늘 좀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째 날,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이라고 하는 이런 제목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2절에서 24절을 읽어보라. 바울은 여기서 무엇을 설명하고 있는가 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면서 우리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무엇을 설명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총회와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뿌린 피니라. 아멘. 여러분들 이 말씀을 읽으면서 바울이 무엇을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무엇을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느낀 대로 한번 말씀을 해보시겠습니까? 너희가 이른 곳은 어디 이르렀답니까?
시온산과
시온산과 우리 얼마 전 우리 교과에 이 내용이 한번 나온 것 같습니다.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우리 여러분들 하늘에 언제 갑니까? 하늘에 언제 갑니까? 예수님 재림하셔야 가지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이른 곳은 이렇게 말합니다. 갔다는 말입니까? 갈 거라는 말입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갔다는 말입니까? 갈 거라는 말입니까? 오늘 이 말씀은 갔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대하여서 두 가지 천국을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은혜의 천국이고 하나는 영광의 천국이다. 은혜의 천국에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영광의 천국에도 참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시온산에 우리 도착해서 시온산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바울의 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더 올립니다. 이러한 영광이 우리 앞에 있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가운데 살아야 할까? 우리는 시온산의 시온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그보다 더 영광 가운데 우리는 들어가기 위하여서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는 겁니다. 이 글을 쓴 바울의 생각이 어떠했을까요? 여러분들은 우리가 지금 현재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나라에 살고 있고 또 우리를 위하여서 준비하신 그 영광의 나라를 바라보고 있는데 어떻게 살라고 합니까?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습니까? 그냥 주어지는 대로 적당하게 그렇게 살면 되겠습니까? 진짜 그 나라를 진짜 그곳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야 합니다. 뭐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고 이게 아니고요. 그래서 그런 확신이 들지 않는다면 성경을 봐야 합니다. 성경을 보고 연구하고 정말 성경 가운데서 나타난 그 구원이 진짜인지 찾아보고 그것이 진짜라는 확신이 든다면은 그 확신 드는 사람은 삶의 방식이 바꾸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말씀을 통하여서 천국에 대한 확신 가운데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날 보겠습니다. 둘째 날. 둘째 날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께 나옴이라고 하는 이런 제목입니다.
그 질문을 제가 하나 올려놨습니다. 그 교과에 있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3절을 읽어보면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라는 말씀이 있는데 어떻게 심판자가 찬양을 받을 수가 있다고 생각하는가 했습니다. 심판이라고 하면은 무슨 생각이 많이 납니까? 심판. 심판. 심판하면은 두려운 생각이 많이 듭니까? 포근한 생각이 많이 듭니까? 두려운 생각이 많이 들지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교리 가운데 하나가 심판과 관련된 교리가 있지요. 그걸 뭐라고 합니까? 심판과 관련된 우리 교회에 가지고 있는 독특한 교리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 무슨 심판을 합니까? 조사 심판. 그래서 다른 사람들 제가 두 번째 질문을 제가 올려놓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사 심판, 이 심판에 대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뭐 이야기 안 해도 되지만은 혹시 다른 사람이 심판에 대해서 물어온다면은 어떻게 심판을 이야기하면서 복음을 설명할 수가 있을까? 우리가 전하는 것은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심판을 전하는 것이 되지 말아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 복음 가운데 나타난 심판을, 심판 가운데 나타난 그 복음을 잘 조화롭게 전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심판을 복음과 조화되게 그렇게 전할 수가 있을까? 저는 이런 말씀을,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에 의해서 심판에 이르지 않고 안 믿으면은 그게 존재의 원인.
예, 심판에 이르지 않고 예. 그런데 예수님 믿으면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하는데 우리는 조사 심판의 그 교리는 우리는 그 심판 가운데 살아가겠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을 전하기가, 복음적으로 전하기가 힘이 든다는 것이지요. 오늘 제가 그 내용을 우리가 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짧게, 길게는 말씀드릴 게 없고요. 그래서 잘 이해를 하게 되길 바랍니다. 제가 설명이 조금 연약해도 듣는 분들이 잘 이해를 하면 됩니다. 심판에는 항상 두 면이 있습니다. 심판에 몇 면이 있다고요? 두 면. 의인에게 주어진 심판과 악인에게 주어진 심판이 다릅니까? 같습니까? 완전 다르지요. 의인에게 주어지는 그 심판의 날은 무슨 날이 됩니까? 의인에게 주어지는 그 심판의 날은 어떤 날이 되는 겁니까?
예, 자유와 행복과 기쁨이 있는 날이 아닙니까? 그러나 악인에게 심판의 날은 어떤 날입니까? 예, 멸망과 형벌과 이런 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심판의 날은 의인들에게 있어서는 뭐와 같다는 말입니까? 심판은 의인들에게 있어서는 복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아까 우리 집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죄는 이미 다 어떻게 되었고요? 다 용서를 받았고, 다 용서를 받았는데 사단은 항상 우리의 그 잘못된 부분만 다 적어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우리의 허물들을 이렇게 고소를 합니다. 저 사람 보십시오. 이런 허물들이 있는데도 그래도 의인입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에 예수께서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를 위하여서 흘린 나의 피가 그를 깨끗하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심판의 날 의인들에게 있어서는, 이미 회개한 의인들에게 있어서는 그날이 정죄에서 놓임을 받고 정말 그 의롭다 함을 받는 그런 날이 심판의 날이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사 심판이 의인들에게 있어서는 무엇이 될 수 있다는 겁니까? 예, 복음 중에 복음이 될 수가 있다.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죄가 있나 없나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조사하기 위해서 두 눈을 크게 뜨고 이렇게 보시는 분이 아니라, 아, 이 사람은 나의 피로 구원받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눈을 크게 뜨고 살피시는 그런 은혜의 하나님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심판을 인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이지요. 제가 말씀 설명이 좀 부족해도 우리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셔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심판에 대한 교리를 묻는 사람들에게 복음으로 잘 대답을 해주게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성경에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 하늘과 땅을 진동한다. 히브리서 11장 26절에서 28절을 읽어보라. 무엇을 진동할 것이라고 하는가 했습니다. 무엇을 진동할 것이라 했습니까? 제가 히브리서 12장 26절에서 28절을 적어놨습니다.
그 진동 여러 개가 있지요. 제일 위에는 무엇을 진동할 것이라 했습니까? 땅을 진동할 것이다. 두 번째는요, 땅만 아니라 뭐도 진동할 것이라 할까요? 하늘도 진동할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에게 무엇을 줄 것이라 합니까? 진동치 아니할 것. 진동치 아니할 것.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우리는 진동, 변동, 진동할 것들, 영존케 하기 위하여서 진동할 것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 진동이 뭐가 진동입니까? 진동이 뭐가 진동입니까? 오늘 우리 그 교과에는 개역 성경으로 했기 때문에 진동이라 하지 아니하고 뭐라고 합니까? 우리 기역절에 보니까 흔들리지 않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흔들리는 것이나 진동이나 같은 겁니까?
네.
같은 건데 저는 진동이 더 나은 번역 같은데 진동이라고만 해가지고 잘 안 되니까 이 개역 성경에는 흔들리는 것으로 나오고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지진 날 때 땅이 이렇게 흔들릴 때 진동한다는 표현을 씁니까? 흔들린다고 하는 표현을 씁니까? 뭐 둘 다 쓰지요. 둘 다 씁니다. 그 성경에서 이곳에서 말하는 이 진동은 일반 조금 흔들리는 이런 것이 아니라 굉장한 흔들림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이 진동하게 될까? 무엇이 진동하게 될까요? 여기 12장 26절에 보면은 그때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그 소리가 무엇을 진동하였다 그럽니까? 땅을 진동하였다. 이 나오는 이 그때가 언젠가 하면은 사도 바울은 시내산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뭐가 진동하였다고요? 시내산이 진동하였다. 여러분들 시내산 진동한 기록 성경에 어딘지 감이 잡힙니까? 시내산이 진동하였을 때가 있다. 언제 진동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길을 걸을 때에 시내산에 누가 강림했습니까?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강림하셨잖아요. 바로 그날 그 순간을 사도 바울이 기록하면서 시내산이 진동하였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시내산이 진동하였다. 뭐 하기 위해서 진동했습니까?
시내산에서 뭐 하기 위해서 진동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라 하는 것을 선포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진동하였습니다. 두 번째 진동은 악한 사람들을 이 땅에서 멸망시킬 때에 진동이 있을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진동이 하나 있습니다. 성경에 자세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성경을 통해서 볼 때에 제가 이해하고 있는 것은 세 번째 진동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새롭게 하실 때에 지구만 진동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온 우주의 질서가 개편되는 그런 진동이 있을 것이다. 무엇이 개편될 것이라고요? 우주가 개편될 것이다. 여러분들 그 내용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삼림 때 이 땅에 오실 때에 이 땅에는 뭐가 내려온다 합니까? 뭐가 내려와요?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잖아요. 새 예루살렘이 누구의 집이라 합니까? 누구의 집이라 합니까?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라고 요한계시록에 말씀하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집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하늘이라고 말하는 그 3층 하늘이라고 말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집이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 있는 하나님의 집이 어디에 내려온다고요? 지구에 내려온다. 그러면은 우주가 바뀌어야 됩니까? 그대로 있어야 됩니까? 지금은 이 우주의 지구가 어디쯤 있습니까? 우주의 은하계 가운데에 그 한쪽 부분에 있잖아요. 은하계가 이렇게 있으면 은하계의 그 제일 가에서 가장자리에서 그 한 5분의 한 2 정도 되는 그 부분에 지구가 있는데 하나님의 보좌가 지구에 왔을 때도 그곳에 있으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왜 안 됩니까? 왜 안 될까요? 온 우주는 무엇을 중심으로 해서 돌아갈까요? 하나님의 보좌를 중심으로 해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보좌는 어디에 있다고요? 3층 하늘이라고 하는 곳에 우리가 물리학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온 우주의 가장 중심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 중심으로 온 우주가 돌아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그 하나님의 보좌가 지구에 오면은 온 우주는 무엇을 중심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까?
지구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 분명하잖아요. 성경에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없는데 제가 성경을 연구하면서 보니까 아, 지구에 하나님의 보좌가 오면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되어 있구나. 왜냐하면 우주 중심에 하나님께서 계신다 했으니까 우주 중심이 되어 있구나. 그러면 온 우주는 지구를 중심으로 돌아가 있구나. 저는 그거 생각하니까 가슴이 터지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 그걸 깨달았을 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은 시시한 그런 백성이 아니라 우주 중심에 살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거 생각하면 우리가 삶의 굉장한 긍지를 지닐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귀한 특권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잃지 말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날을 보겠습니다. 이곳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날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개정 성경은 히브리서 12장 27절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런데 한 번 더라는 말씀은 흔들리지 않는 것들을 그대로 남기기 위하여 흔들리는 것들, 곧 창조된 것들을 모두 없애버리는 것을 가리킵니다. 마지막 온 천지가 진동하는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그렇게 물었습니다. 진동하는 것, 어떤 것이 진동하는 것이 있습니까? 진동하는 것은 사라질 것들, 사라질 것들 가운데, 없어질 것 가운데 어떤 것이 있습니까? 진동해서 없어질 것 가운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없어질 것은 악한 영들과 악인들이 없어지고요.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존재할 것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지요. 흔들려서 사라지는 것들은 사람의 모든 수공물들이 다 사라지고 악의 영들에 의하여서 이루어진 황폐된 세상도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이고 결코 앞으로 진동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않는 그 나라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새로 창조한 새 하늘과 새 땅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새로 만들 새 땅과 새 하늘에 살 사람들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아주 전문가가 뭘 이렇게 만드는 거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저렇게 만드나 하는 이런 신기해 가지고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만드는 것 가운데 가장 잘 만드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생명 만드는 거 보셨습니까? 생명 만드는 거. 생명 만드는 거 아무도 못 보셨잖아요. 생명. 그런데 우리는 앞으로 생명 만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어디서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실 때에 이 땅 불로 다 태우고 난 다음에 나무도 새로 만드시고 풀도 새로 만드시고 꽃도 새로 만드시고 동물들도 새로 만드실 것 아닙니까? 그거 다 누구 보는 데서 만드실 거라 하는 겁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이 보는 눈앞에서 그 일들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보면요, 너희는 나의 창조한 것을 인하여서 영원히 기뻐할 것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만드신 그 만물들을 바라보는 순간 그 기쁨이 어떻게 간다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창조물을 만드는 것을 그걸 보는 순간 우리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는 그 기쁨이 영원토록 이 세상 끝이 안 나니까 영원토록 우리 마음 가운데 그것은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남아있게 될 것이다 하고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런 것까지 우리가 다 참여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두 번째 질문, 흔들림 없는 그런 나라를 갖기 위하여서 삶의 우선순위를 어떻게 정하며 살아야 할까? 우리에게 그런 영광이 있는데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영광은 실로 엄청난 것이 아닙니까? 그 엄청난 그 영광 가운데 참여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항상 올바른 예배를.
우리는 시시한 나라가 아니라 그런 나라를 우리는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땅에 너무 많이 재미 붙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 재미를 너무 많이 붙이면요, 하늘나라 잊어버립니다. 하늘나라 잊어버리면요, 진짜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하늘나라를 생각하라고 그 좋은 거 취하여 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너무 재미 많이 붙이지 마시고 다 없어질 것들, 다 사라질 것들, 그것을 위해서 살지 마시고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사모하면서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 우리 날 목요일 설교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은 히브리서 12장 28절과 13장 15절과 16절을 비교해보라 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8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히브리서 13장 15절에서 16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의를 추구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아멘. 예, 히브리서 12장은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자라는 이런 내용이고요. 히브리서 13장은 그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에서 16절을 읽어보면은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임을 우리에게 두 가지로 말씀을 해주고 있지요. 뭐라고 했습니까? 항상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자고요? 항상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자합니까? 찬미의 제사를 드리자. 이것은 입술의 열매니라 합니다. 여러분들 찬미 좋아하십니까? 예, 자주 자주 부르십시오. 그것은 우리의 기도도 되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도 되고 우리의 입술의 아름다운 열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찬미의 제사 못지않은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라 합니까? 그 다음에 오직 뭐 하라고요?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것은 누가 기뻐하시는 것이라 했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산다고요? 어떤 사람들이요? 예, 구원받은 사람들을 그러지 마시고 오늘 우리가 교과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본다면은 어디에 살 사람들이요? 예, 진동하지 아니할 그런 나라를 받을 사람들, 그런 받을 사람들은 이렇게 산다. 우리의 입술에는 항상 찬미의 열매가 있고 찬미 많이 부르는 사람은 이 세상 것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웃에게 나누어 주기를 늘 생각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얼마나 불안한 세상입니까? 공기도 못 먹고 덜 마실 수 없어가지고 이 실내에서도 예배드리는 가운데서도 안식학교 가운데서도 이 마스크 끼고 해야 되고, 우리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함으로 인해 가지고 전쟁에 대한 위험도 항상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지요.
이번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공격하는데 아직까지 모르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 성공하면 큰일 납니다. 성공하면은 중국도 대만 바로 때릴 거고요. 그러면은 북한이 우리도 한번 해보자 하고 미국한테 내려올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그 전쟁에서는 절대로 성공해서는 안 됩니다. 성공할 수 없고요. 그래서 저는 늘 기도드립니다. 러시아 군대가 예루살렘에 옛날에 산헤립이 포위를 했을 때에 18만 5천 명 하룻밤에 죽고 그 도망간 것처럼 그런 일들이 우크라이나에서도 일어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못하는 그 독재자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가운데 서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드리겠는데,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지만은 들려오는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은 항상 우크라이나가 이기고 있다고 하는 그런 소식이 많이 들립니다. 진짜인지 뭐 거짓 뉴스인지 그건 모르지만은 우리 성도님들 전쟁을 위해서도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소문이 우리에게 늘 있지만은 그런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오심은 가까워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언제 오실까요? 성경의 표현으로는 언제 오신다 합니까? 예, 곧 오신다 그러고 또요. 잠시 잠깐 후면이라는 말씀 보셨습니까? 잠시 잠깐, 곧, 빨리, 속히 이런 내용이 성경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심에 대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 잠시 잠깐 후면 오실 그 주님 맞기 위해서 우리 진짜 준비하면서 삽시다. 그래서 재미없는 이 세상 말고 진짜 재미있는 그 하늘나라 가기 위해서 우리 잘 준비하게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공부를 하면서.